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01장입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합니다. <clears throat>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clears throat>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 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5장 1절로 7절 말씀이 됩니다. 열왕기하 5장 1절로 7절 말씀은 구약성경 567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같이 받들어 봉독합니다. 시작. 아람 왕의 군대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음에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글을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10달란트와 금 6,000개와 의복 10벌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러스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 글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하는 줄 알라 하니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오늘 또 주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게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이제 그 유명한 나아만 장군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아마 교회에 조금 다니신 분은 나아만 장군 많이 더 들었을 것입니다. 나아만 장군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1절 보시니까 아람 왕의 군대 장관입니다. 아람 나라의 국방부 장관이죠.
나아만입니다. 그 이름이 나아만입니다. 나아만. 알 빼면 나만, 나만. 아마 좀 교만한 사람이죠. 나만, 나만. 나만 하면 문둥병. 나만, 나만 하면 그렇게 살면 문둥병 될 수 있습니다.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는 정말 전쟁에서 나가서 승리하고 용감한 장군이고 국방장관이고 힘과 권세가 있고 왕의 사랑받고 모든 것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그렇죠? 예, 권세 있고 벼슬이 있고 왕의 사랑받고 그러니 뭐가 부족하겠습니까? 전쟁에 남은 승리해서 백성들의 신임받고 백성들의 사랑받고 부하들의 존경받고 더구나 또 왕의 존경까지 받고 있으니 모든 것이 부족함 없는 사람이지만 그러나 보십시오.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그는 큰 용사였지만 그러나 이 한마디가 인생을 바꿔버립니다. 그는 모든 것을 가지고 모든 걸 누리고 있는 사람이지만 그러나 그는 나병 환자더라. 나병 환자는 그때나 지금이나 참 사람들이 꺼리끼고 가까이 가기 싫어하는 병입니다. 더구나 구약에서는 하나님께 벌받고 저주받은 병이었습니다. 그래서 점점점 병이 심해진 제사장이 나병으로 판명하면 그는 이제 가족을 떠나서 따로 수용 격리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로부터 격리되고 가족들이 갖다 주는 이제 그 식량으로 연명하다가 나중에는 버림받고 병으로 이제 죽고 마는 아주 비참한 인생이 된 것입니다. 더구나 빨리 죽은 것도 아니고 서서히 병이 더 심해져 가지고 보기 싫어지고 그다음 보기 흉하게 되고 얼굴부터 모든 것 다 흉하게 되고 자르게 되고 그런 아주 무서운 병, 그래서 저주받은 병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겉으로 볼 때는 대단한 사람입니다. 겉으로 볼 때는 무엇 하나 부족함이 없고 딱 폼 잡고 나가면 그 다음에 그 군복 입고 나가서 딱 카드로 썼으면 모든 사람이 벌벌 떨고 꼼짝 못하고 높이 우러러보고 그 말 한마디에 수만 군사가 움직이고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막강한 사람이지만 겉으로 볼 때는 그렇지만 그는 그 속으로는 나병 환자였습니다. 몸이 점점 썩어 들어갑니다. 몸이 점점 짓물러 갑니다. 그것을 감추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였더라. 대단한 고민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나병 결국 몸이 서서히 썩어져가는 죽음에 이른 병입니다. 더욱이 나병 환자는 보기에 혐오스럽다는 이유로 사람들에게 강제로 가족들로부터 사회로부터 격리되어야 되는 병이었습니다. 율법에도 나병 환자를 부정한 자로 규정해서 따로 격리하도록 규정했습니다. 오늘날에는 치료법이 개발되어서 이 병에 대한 두려움이 많이 사라졌지만, 그러나 과거에는 정말 나병에 걸리게 되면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야 다름없었습니다. 그러므로 나아만이 나병 걸렸다는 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불신자들이 처한 영적인 실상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아름답지만, 겉으로는 대단하지만 속에 병이 들어가지고 말 못할 고민하고 있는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제 어렸을 때 시골에 가끔 나병 환자 왔습니다. 나병 환자 지나오면 저 사람 잡아먹는다 그렇게 하고 우리가 돌로 던졌던 기억이 납니다. 나병 환자 되면 심하면 사람 잡아먹어야 병이 난다는 그러기 때문에 사람 잡아먹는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나병 환자 오면 막 돌 던져가 쫓아내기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몸이 아파서 온 사람 돌 던져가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러나 그때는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불신자들은 아무리 겉으로 좋은 옷을 입고 좋은 벼슬 살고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차를 타고 잘 먹고 지낸다 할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죽어 사망의 냄새를 풍기고 점점 점점 썩어져가고 점점점 마귀의 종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요한 것은 그들은 자신의 이러한 모습을 영적인 상태를 볼 수 없는 거죠. 죄란 영적인 병이 그들의 영안을 어둡게 하기 때문에 영적인 감각을 무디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병 환자는 나중에 살이 썩어가도 그리고 바늘로 찔러도 아픈 줄 모릅니다. 나병 환자 시인 한하운 씨라고 하십니다. 그분은 나는 문둥이로소이다. 나는 문둥이소이다. 나는 찔러도 아프지 않다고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러한 영적인 나병 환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 사람은 모든 걸 가졌지만 슬픔을 당한, 어려움 당한 사람입니다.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보니까 이것은 그 벤하닷 2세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왕은 여호람 왕으로 볼 수 있죠. 자, 벤하닷 2세와 아합이 싸웠습니다. 여호사밧과 아합과 연합군과 벤하닷이 싸우는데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호사밧과 아합이 싸우는데 아합이 여호사밧 앞장섭니다. 당신과 싸우세요. 여호사밧 앞장서서 하는데 아람 군대가 여호사밧 집중 공격하니까 여호사밧이 하나님을 부르짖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막아줍니다.
그러지 않은 적들이 여호사밧이 아합인 줄 알고 죽이러 왔다고 아니니까 놔둬버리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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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합을 찾아라 그렇게 쫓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한 병사가 무심코 화살을 들어서 쏘았는데 전혀 겨냥하지 않고 무심코 많은 병사 적들 가운데 있는 벽 속에서 무심코 화살을 들어 쏘았는데 그 화살이 날아가서 아합을 맞췄습니다. 그래서 죽었습니다. 그때 이 지휘관이 나아만으로 보는 것입니다. 자, 2절입니다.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으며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용. 이때 전쟁 중에서 이제 그 나아만 장군이 이스라엘을 포로 잡았는데 한 소녀를 붙잡았습니다. 그 소녀를 데려와서 자기 아내를 수종도도록 종으로 노예로 부리고 있는 것이죠. 자, 3절입니다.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더라. 자, 근데 이 소녀가 참 대단한 소녀입니다. 비록 포로로 노예로 끌려와서 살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과 하나님을 또 엘리사 선지자를 믿는 신앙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래서 또 불쌍한 마음도 긍휼한 마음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기 여주인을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아, 주인님 무슨 고민이 있습니까? 예, 우리 지금 우리 장군님이 나병이 들어서 점점 심해졌는데 큰일 났어. 겉으로 볼 때는 안 보이지만 밤에 옷을 벗고 보면 점점 점점점 살이 썩어져 가고 나병이 심해져 큰일 걱정하고 있어. 그러니까 말합니다. 그 주인님, 우리 주인께서 장군님께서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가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에 선지자 한 분이 계시는데 엘리사 선지자 계시는데 그분 앞에 가면 나을 것 같습니다. 분명히 선지자 앞에 가면 선지자께서 나병 치료해 줄 것입니다. 그런 말입니다. 이 사람이 자 국방장관이기 때문에 나병 나으려고 무슨 약을 안 먹겠습니까? 무슨 의사 만나지 않았겠습니까? 모든 약이 백약이 무효고 모든 의사 치료하지 못했었는데 이제 우리 사마리아에 계신 엘리사 선지자님 가시면 병이 나을 것입니다. 그런 말합니다. 얼마나 좋은 소식이에요. 이 사람은 누구도 병 고치 못하고 고치지 못하고 점점 심해지고 나중에는 이제 죽을 거 모든 걸 다 빼앗길 판인데 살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복된 소식이죠. 그걸 보고 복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소식 듣고 얼른 좋아가지고 당연히 남편한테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여종이 이스라엘에서 잡아온 여종이 말하는데 사마리아 가면 엘리사 선지자가 있는데 그 선지자 앞에 가면 병이 낫는데요.
그랬습니다. 이 복된 소식 들으니까 나아만이 자기 왕한테 보고합니다. 왕이시여, 제가 나병 걸렸는데 이 병이 나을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느냐? 예, 이스라엘 가면 선지자 있는데 선지자한테 가면 선지자가 낫게 한답니다. 소문에 들어보니까 이 열왕기 하에 본 소문에 들어보니까 이 사람은 5가지 기적이 있답니다. 엘리야보다 더 능력이 두 갑절이나 더 많은 능력인 사람 되어서 그냥 쓴물에 소금을 던져 나와버렸고, 그 다음 아이를 임신하지 못한 사람이 임신을 했고, 그 다음에 국을 끓여 독이 있었는데 거기 있다가 몰라니까 나와버렸고, 모든 문 해결했습니다. 우리 5가지 기적을 베풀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틀림없이 거기 하면 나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좋다 그러면 가라고 합니다. 자, 5절 보시면 아람 왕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글을 써 보내리라 하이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10달란트와 금 6,000개와 의복 10벌 가지고 왔더라. 그래서 아람 왕이 그러면 갔다 와라. 네가 나병이 난다면 뭘 못하겠냐면서 그럼 내가 이스라엘 왕한테 편지 써줄게. 와서 이 편지를 보내면 이스라엘 왕이 너를 선지자를 불러다 너를 고쳐줄 거야 하면서 편지를 썼습니다. 그래서 나아만이 따라가면서 많은 예물을 가지고 갑니다. 은 10달란트를 가지고 갑니다. 금 6,000개를 가지고 갑니다. 의복 10벌 가지고 갑니다. 대단히 많은 금 가져가죠. 금이 6,000, 금도 6,000개입니다. 은은 10달란트입니다. 의복 조는 10벌 가지고 갑니다. 그래서 이제 군대 많은 장군이니까 많은 군대를 거느리고 갔겠죠. 자, 6절입니다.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일전하되 일러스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 나병을 고쳐주세요 라고 편지를 보냈습니다. 내가 당신한테 내 나아만 장군을 보내니까 이 편지를 받거든 우리 나아만 장군이 병 고쳐주세요 라고 보냅니다. 그 당 이스라엘과 이 아람은 전쟁 중에 있었고 지금 벤하닷한테, 아람 왕 벤하닷한테 이스라엘 왕이 꼼짝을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벤하닷 왕이 겁을 주니까 우리나라의 모든 은금을 다 주겠습니다. 그 정도로 아람 왕이 훨씬 더 힘이 셀 때였습니다. 그래서 내가 내 신하를 고치다 편지를 보내니까 이스라엘 왕이 그 편지를 보고 어떻게 했습니까? 부들부들 떨었죠. 자, 7절 보시니까 이스라엘 왕이 그걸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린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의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이스라엘 왕이 아람 왕의 편지를 받고 부들부들 떨면서 옷을 찢습니다. 극한 슬픔과 두려움을 나타내는 거죠. 말합니다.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린 하나님이냐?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나는 인간에 불과한데. 그 여기서 이스라엘 왕이 모르고 있습니다. 자, 사람을 죽인 사람을 살린 엘리사 있지 않습니까? 자, 보시면 이스라엘 소녀가 애굽의 그 아람의 포로 끌려간 소녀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습니다. 엘리사를 믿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사의 했던 말 듣고 그 계집종의 나아만 장군의 부인도 믿어, 그 소녀도 믿고 부인도 믿고 아람 왕도 믿고 나아만도 믿는데 이 이스라엘 왕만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죽여 살리는 더 큰 기적이 일으켰던 엘리사가 자기 곁에 있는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도 모르고 자기의 선지자도 모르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다 아는데, 왕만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쩔 줄 모르면서, 아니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내가 어떻게 저 나아만 장군 저 사람의 나병 고친단 말이냐 라고 두려워합니다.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 고치라, 내가 무슨 신이간데 나병 고치라느냐 두려워 떨 말합니다. 신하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의 틈을 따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고 온유랄라. 우리나라 시비에서 쳐들어올 준비하고 있다. 우리 전쟁 준비하라고 엉뚱한 처방을 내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모든 문제는 가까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해답이 가까이 있다고 합니다. 길이 가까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자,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사가 있었습니다. 엘리야가 있었고 그의 후계자 엘리사는 갑절의 능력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열왕기 하에 보니까 5가지 기적을 일으킨 유능한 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엘리사에게 보내면 되는데 그것을 믿지 않고 있습니다. 저 포로로 끌려간 소녀도, 그 다음에 나아만의 부인도, 나아만도, 아람 왕도, 신하도 믿고 있는데 이 사람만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우리가 혹시 이럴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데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안에 계시고 성령으로 계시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그 다음에 우리의 모든 문제가 답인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신데 우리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불안하고 초조하고 두려워하고 걱정하는 우리 아닙니까? 우리 오늘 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는 이 소녀가 비록 포로로 노예로 끌려갔다 할지라도 믿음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몸은 포로 끌려갔어도 믿음은 가지고 있으면서도 항상 이스라엘의 소식을 들었고 하나님을 경배했고 엘리사를 믿고 있었습니다. 또 한 가지, 나아만이 어떻게 보면 이 여인한테, 이 종한테는 원수 같습니다. 자기 어머니 아버지 고국을 떠나서 노예로 끌려와서 종으로 끌려와서 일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나아만 장군이나 아람 원수 같지만, 그러나 그 사람이 죽어간다는 그 사정을 보고 불쌍한 마음이 들어서 긍휼한 마음이 들어서 우리 하나님의 선지자, 하나님의 선지자에서 낫겠다는 믿음을 가지고 긍휼한 마음에 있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이 이런 믿음이죠. 어떤 경우에도 믿음을 가지고 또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사람 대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치료하시고 살리시고 또 우리와 보혜사 성령을 항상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셔서 나아만 장군을 통해서 은혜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나아만 장군은 모든 것을 가졌지만 그러나 나병 환자였습니다. 해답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노예로 종으로 끌려온 이스라엘 소녀 한 사람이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치료할 살길 열어주었습니다. 복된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우리 주위에 믿지 않은 사람들이 겉으로는 화려하고 잘 살고 있지만 그도 영적으로는 썩어 있고 마귀의 종되어 있습니다. 그대 우리가 당신도 예수 믿으면 살 수 있다. 예수 안에 답이 있다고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을 가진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통해서 허물과 죄로 죽어간 심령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나타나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